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가워요. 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가워요.
안녕하세요. 우리는
두둥두둥 도봉주입니다.
우리 요렇게 나눌게요. 요쪽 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명. 아리랑 아리랑 할 수 있죠? 그거 같이 자, 우리 팀, 요쪽 팀 순주쌤이랑 우리 이쪽 줄 아리랑 아리랑 하는 거예요.
네.
자, 우리 봉사자 선생님들, 우리 새로 오신 선생님들 다 같이 아리랑 아리랑. 매니저님 아리랑 아리랑 노래하세요.
네.
시작.
뭐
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저 멀리 동해 바다 외로운 섬 오늘도 거센 바람 불어오겠지. 조그만 얼굴로 바람 맞으니 독도야 간밤에 잘 잤느냐. 쫙 neck body body 몸 body body.
내가 말했잖아 슬플 땐 웃어버리라고.
계속.
내가 아니냐. 꽃잎 마지막이야. 이제 잘하자. 시작. 꽃잎 끝에 달려있는 작은 이슬방울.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. 줄기들을 찾아와서 어디로 내려갈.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 넷. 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가워요. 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가워요.
안녕하세요. 우리는
두둥두둥 도봉주입니다.
오케이. 장막을 걷어라 너의 좁은 눈으로 이 세상을 떠보자. 창문을 열어라 춤추는 산들 바람을 한 번 더 느껴보자. 전주 요걸로 두 번 할게요. 시작. 쿵 짜자 쿵 쿵 쿵 짜자 쿵. 한 번 더. 쿵 짜자 쿵 쿵 쿵 짜자 쿵 쿵. 하이. 참 아름다운 나는 꿈이 있는 이 땅에 태어났어. 행복한 내가 아니야. 사랑하는 마음보다 더 좋은 건 없을걸. 사랑받는 그 순간보다 응원단 건 없을걸. 시작. 바람아 너는 알고 있나? 비야 내가 알고 있나? 무엇이 무엇이 우리들을 데려갈까. 일 절 퍼펙트. 자, 이제 나 봐야 돼. 가사 외웠으니까 시작. 모두가 사라진 숲에는 나무들만 남아있네. 때가 되면 이들도 사라져 음, 고요만이 남겠네. 이 번 줄에 일 프렛을 누르고 그 다음에 이 번 손가락으로, 이 번 손가락이 남아있죠? 그 옆에 그걸로 제일 꼭대기 사 번 줄에 이 프렛을 누르는 것이 F 코드예요.